아 그리고 그때 그 뭐지?
잠시만요. 어,
이거 많이 물어보신데 우리 골든디스크에서
어,
골디.
아 골든디스크에서 뭐지?
어.
그 우리 상 받을 때 무슨 코스모폴리탄 상 있었잖아.
음.
근데 우리 막 그때 우리 포즈 막 하기로 했었잖아.
맞아, 맞아.
어,
기억나지?
어.
어, 코스모폴리탄에서 마지막에 막
어.
근데 안 했잖아.
그죠? 안 했잖아. 나만 했어.
아, 너만 했어?
내가 했거든.
아, 약간,
그래가지고
아니 아니야, 자니도 했다고 했었어.
잔이 어 잔이 했다 했는데.
그러니까 근데 이게 화면이 딱 내가 하려고 했는데 하려고 했는데 이게 하려고 하는 내 모습만 담기고 잘린 거야.
음. 아니, 우리 다 하지 않았어?
와.
너 안 했어. 너 다 안 했어.
그러니까 어 하자.
처음에 다 안 했어.
아니 아니
아,
어.
왜냐면 왜냐면
그러니까 처음에 안 하고 뒤에 했지 막바지.
응, 뒤에.
아,
끝까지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그러네.
아니 그게 언제 할지 몰랐어.
내가 봤을 때 형이랑 엇갈렸을걸?
아니 그래서 음악 나올 때 이렇게 막 포즈 포징 하자고 막 우리 코스모폴리탄 약간 매거진에서 준 상이니까 이거는
어.
음,
그렇게 해보자 했는데 그걸 궁금해하시는 분들 꽤 있더라고.
그니까
혼자 뭐 한 거냐고.
음. 아, 형이.
아 다 같이 하려고 하다가 나는 진짜 하려고 했었거든.
어. 너 혼자 뭐 한 거냐고. 응. 응.
나 진짜 하려고 했었는데 타이밍이 언제인지 몰라가지고.
음, 맞아, 맞아, 나도.
뭐.